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드디어 이제 12월 달이 되었네요. 그래요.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학교 6번째 이야기예요. 천국을 소유하려면 마태복음 13장 44절로 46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함께 우리 친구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예전에 KBS 프로그램 중에 진품, 명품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목사님도 어렸을 때 즐겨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 무슨 프로그램인지 알아요? 이 프로그램에서는 조상 대대로 집안에 물려오는 그 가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 전문가들의 이 감정을 통해서 알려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가보를 가지고 오는 사람들에게도 유향을 뿐만 아니라 또 정성 들여서 그동안 물려받은 이 가보가 어느 정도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 그것을 또 확인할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또 시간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가져온 그 물건들을 감정사들이 다양한 각도로 다양한 감정으로 평가를 하게 되어져서 마지막 최종 이 감정가를 발표하는 그 순간 딴딴딴 딴딴딴 이러면서 그 감정가가 딱 발표가 되어지는데요. 그런데 그 감정가 발표하는 그 순간 대대로 물려받았던 그 가보가 가짜! <laughs> 그래서 값어치가 얼마 되지 않는 그런 가짜라고 판명될 때에 정말 그때 그 마음에 큰 실망감을 주기도 하지만 또 반면에 그냥 이것은 별 값어치가 없는 것 같아 라고 그냥 미심쩍어서 가지고 나왔던 그 물건이 진품으로 판명되어지고 또 그 소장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상상조차 하지 못할 금액으로 평가되어지는 순간 또 그것을 물려주신 그 조상님들에 대한 존경심마저 생기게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 목사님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집에도 그런 가보가 있나요? 한번 우리 같이 진품 명품에 감정하러 한번 가볼래요? 그래요. 혹은 여러분이 가장 소중하게 아끼고 또 여기는 그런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성경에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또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오늘 그 말씀 속으로 마태복음 13장 44절로 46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고 말씀 이어가도록 할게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초기 사역 시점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당시에 이 복음을 믿는 자들은 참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어요. 왜냐하면 가족을 포기하고 또 재산을 포기하는 일들도 있었고요. 또 때로는 감옥과 또 고문의 위협에 또 견뎌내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해져 있기도 했어요. 또 종교 지도자들의 비난과 또 이 욕설에 의연하게 대처해야 하기도 했고요. 또 가정에서 그 편안하고 안전한 삶을 내려놓아야 하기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8장 9장에 보면 이런 내용들이 가득 차 있는데요. 근데 왜 사람들은 세상에서 좋은 것, 또 세상에서 또 편안한 것, 세상에서 가치 있다고 얘기하는 것을 다 포기하고 왜 보이지 않는 것에 이렇게 투자하고 헌신했던 것일까요? 오늘 그 이유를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천국은 바로 하늘의 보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 마태복음 13장 44절 또 45절에 보니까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죠. 또 45절에 보니까 좋은 진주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이 보화와 같다, 또 값진 진주와 같다라는 거죠. 분명 세상에 좋아하는, 세상이 또 바라는 그 보물은 뭐 힘, 권력, 뭐 재력, 뭐 이런 것들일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시기 전에 사탄에게 시험 받으시기도 했죠. 그때 세 가지 시험을 당하셨는데 그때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예수님께 내렸던 시험은 다 이 세상적인 것들, 세상 힘, 세상 권력, 뭐 세상 명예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추구하는 것들은 바로 이러한 힘, 권력, 명예, 재력 뭐 이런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에는 한계가 있어요. 여기에는 참 만족함을 줄 수 없다라는 거죠.
세상의 보화, 또 이 세상의 보물의 이 차원을 뛰어넘는 이 하늘의 보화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천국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은 세상의 보물과는 근본적으로 달라요. 천국은 영원하죠. 하지만 세상은 시간적 제약을 받습니다. 천국의 주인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세상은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멸망과 심판을 받게 되죠. 또 천국은 사람들이 영원토록 기쁨을 누리고 고통과 아픔을 경험하지 않는 평화로운 곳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세상은 찰나의 행복을 위해 돈과 권력과 명예를 쥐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소유하려고 하는 전쟁터와도 같아요. 천국은 가난, 눈물, 질투, 전쟁, 살인, 고통, 죽음이 없는 곳이지만 세상은 늘 전쟁 소리가 끊이질 않고 또 테러와 또 기근과 아픔과 이 환란이 늘 판치는 곳이에요. 천국에서는 우리의 이 생명이 영원하게 유지가 되어지지만 이 세상은 어때요? 기껏해야 100세? 조금 더 오래 살아도 100살 넘게 사는 것. 그렇게 인간의 세상은 유한한, 제한되어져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천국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물인 거예요. 이 천국의 보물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보물은 감춰져 있어요. 여러분, 어디 야외 활동할 때 보물찾기 해봤나요? 그래요. 보물은 감춰져 있어요. 숨겨져 있어요. 그것을 찾아야만 하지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 보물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발견한 특정한 사람만 그 보물을 발견하고 그 보물을 소유하게 되지 않아요? 천국도 마찬가지예요. 천국도 감춰져 있어요. 천국의 보화도 아무나 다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특정한 사람만 찾을 수 있는데요. 누가 발견하게 될까요? 누구예요? 맞아요. 바로 우리들이에요. 우리들. 여러분, 목사님, 우리는 천국을 또 감춰진 이 보화를 찾고 발견한 특별한 존재들이에요. 예수님 나의 구주로 삼고 내가 천국 백성이 되어졌기에 이 보물을 소유하게 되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천국을 보물로 생각하나요? 이 세상의 그 어떤 값어치 있는 보물보다 더 값지다고 생각하나요? 여러분, 천국이란 이 보화를 내 것으로 소유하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 될 것이 바로 발견해야 돼요. 그 발견하는 방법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지요.
자, 두 번째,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또 해야 될 것이 있어요. 44절, 46절에 보니까 이 보물을 발견한 사람들의 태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 투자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이 보물을 발견한 사람, 이 비밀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숨겨두시오. 그리고 자신만의 발견한 그 보물을 두고 뭐 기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행동이 중요한데요. 이 보물을 내가 정당하게 얻기 위한 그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 보물이 숨겨져 있는 땅을 내가 정당하게 값을 주고 삽니다. 그리고 값비싼 그 진주를 내가 발견하고 내 돈을 지불해서 그 보물을 얻기 위해서 내 것을 팔아서 그것을 얻게 되어집니다. 이 짧은 세 본문, 세 구절의 본문 가운데에 내 소유를 팔아, 내 소유를 팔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것을 얻는 과정은 결단이 없이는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결단이 없이는 천국의 이 보물을 소유할 수 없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지금 당장 먹을 것이 필요해요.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이 있어요. 지금 당장 내가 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지금 내가 당장 입어야 될 것이 있어요. 지금 나에게 당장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다 없애버리고 다 팔아버리고 다 제로 베이스로 만들어 버린다라는 것은 엄청난 결단 아니겠어요? 엄청난 모험 아니겠어요? <laughs> 어쩌면 엄청난 투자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확신하죠? 좋은 대학 가면은 고액 연봉을 받는 그 기업에 취업될 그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진다라는 것을 확신해요. 또 이 탁월한 성적이 있어야 사회의 엘리트로서 또 나에게 부하, 또 이 재력을, 권세를 누릴 수 있는 이 기회가 주어진다고 우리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점수 얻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하잖아요. 많은 것을 포기하잖아요. 점수 올리는 데 있어서 온 가족들이 다 많은 것을 포기하고 또 인맥 동원하고 또 뭐 가정에 있는 또 이 재정 다 지원하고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앞으로 장래에 대해서 그 일들을 위해서 그렇게 여러분의 가정이 또 여러분이 그렇게 시간과 정성과 노력을 아끼지 않고 투자하고 있는 것만큼 우리의 영원한 미래, 영생을 얻게 하는 이 천국에 대해서 여러분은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있나요? 그리고 이 천국의 이 보물을 소유하기 위해 여러분 어떤 투자를 하고 있나요?
미국의 인권 운동가였던 마틴 루터 킹 목사님, 아주 유명한 분이신데요. 이 흑인, 백인이 갈등하던 그 시기에 I have a dream이라는 이 연설을 통하여서 당시에 흑백으로 나눠져 있는 이 미국 사회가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하나로 동등되어져야 한다라는 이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인권 운동을 한다는 것은 이 목숨을 건 행동이었어요. 실제 킹 목사님은 암살을 당해 죽임을 당하고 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킹 목사님은 인권 운동가로서 이 흑백 갈등을 해소하려고 그 일을 앞장섰습니다. 그는 이 마음에 왜 그랬을까요? 39세, 38세의 젊은 나이에 암살당하며 죽임을 당하기까지 그가 외치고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마음에 이 세상의 힘, 세상의 권력, 세상의 재물, 이것보다 더 가치 있는 천국을 소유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그의 연설에서 이 흑백이, 그러니까 흑인과 백인이 함께 더불어 동등되게 살아가는 천국의 모습을 그릴 수가 있었던 거예요. 암살의 위험도 그의 열정을 무너뜨릴 수가 없었어요. 이것이 바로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8절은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선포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학교, 또 가정, 교회, 사회, 우리가 속해 있는 그 모든 영역 가운데에 천국을 소유한 이 사람들의 이 당당한 헌신이 필요해요. 자신의 소유를 다 팔 정도의 그런 열정과 그 헌신이 필요해요. 정말로 천국을 확신한다면, 천국을 소유한다면 우리의 모든 형편, 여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을 소유한 사람처럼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천국을 소유한 사람처럼 우리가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또 우리가 천국을 소유한 사람처럼 사회를 또 섬기며 나아가야 됩니다. 내가 천국을 소유한 사람처럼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또 나눠주고 또 전달해 줄 수 있는 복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뿐만 아니라 영원한 장래까지 확실히 보장된 이 천국 보물, 이 하늘의 보물에 여러분 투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래요. 그분께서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셨죠. 그 예수님 앞에 당당하게 나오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천국을 소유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천국을 소유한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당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친구들, 선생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해요. 오늘 천국을 소유하려면 먼저 그 하늘의 그 보화, 그 보물을 내가 가치 있는 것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내가 소유하기 위해 발견해야 된다는 사실, 또 그것을 얻기 위해 또 내가 나의 것을 다 팔아서라도 또 그 값어치 있는 것을 내가 소유하기 위해 또 내가 헌신해야 된다는 사실, 투자해야 된다는 사실, 오늘 말씀 통해 함께 살펴보았어요. 정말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가치 있는 것이라고 주님 내 안에 확신이 들게 하시고, 또 그 확신이 든 친구들이 있다면 그 보화를 얻기 위해 또 모든 열정을 또 모든 헌신을 아끼지 않는 모습으로 그 천국을 소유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또한 천국을 소유한 백성이라면 이제는 그 천국을 소유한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같은 역사하심이 천국을 소유한 백성으로서 또 천국을 소유하고 또 이 땅 가운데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나에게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주님, 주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